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립콤파니 다낭 시내 유명한 핑크 성당에서 인사드립니다. 이번 비디오는 다낭 컨텐츠 가이드예요. 저는 여기서 다낭에서 뭘 할 수 있는지를 카테고리별로 하나하나 알려드릴 건데, 다낭은 해외여행에 낯선 분들이 많이 오는 약간 좀 쉬운 여행지잖아요. 그런 만큼 이 비디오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면 이 매력적인 여행지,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여행지 다낭에 대해 좀 더 알아보자고요.
다낭 시내 역사적인 볼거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곳입니다. 베트남 곳곳에 핑크 성당이 있지만 현재 가장 유명한 곳은 다낭이에요. 당연하겠지만 프랑스 식민 통치 시기 건설되었고요. 연도는 1923년 미국 월트 디즈니와 동갑입니다. 다낭은 하노이, 호치민만큼 프랑스가 신경 쓰지 않은 관계로 건축의 규모나 화려함에 있어서 그쪽에 미치지는 못하지만 전반적으로 고전적인 건축물이 없는 현대도시 다낭에서는 100년 역사의 이 교회, 충분히 랜드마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시내 딱 한복판에 있어서 찾아가기 힘들지도 않아요. 이러니 저러니 해도 다낭 와서 핑크 성당 안 들리면 뭔가를 빼먹은 것 같은 느낌, 해야 할 걸 안 한 기분. 한국 발음으로는 영흥사 혹은 베트남어로 린흥사입니다. 미케비치에 한 번이라도 나가봤다면 저 멀리 선짜반도에 보이는 이 거대한 관음상의 시선을 뺏기지 않을 수 없을 거예요. 그 높이는 무려 60m가 넘어 시내의 핑크 성당에 필적합니다. 영흥사는 이 관음상을 필두로 한 선짜반도의 작은 절인데요. 거대 관음상도 관음상이지만 선짜반도에서 바라보는 다낭뷰가 또 이색적이니 찾아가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워낙 대중적인 여행지인 관계로 거리는 조금 있지만 한 10km 정도, 그래도 택시, 그랩으로 쉽게 갈 수 있고요. 너무 더워지기 전 아침에 조식 먹고 후딱 갔다 오는 건 어떨까요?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컨텐츠인데요. 다낭의 역사를 담은 다낭 박물관입니다. 프랑스 통치 시기 세워진 요새를 박물관으로 쓰고 있는데 다낭 자체가 역사적으로 과거부터 중요했던 지역은 아닌 만큼 보유한 컨텐츠가 그렇게 대단하진 않아요. 조금 방치된 느낌도 있고요. 하지만 다낭을 통해 프랑스가 베트남에 침투하기 시작했다는 점, 그리고 베트남 전쟁 때도 미군이 처음으로 상륙한 전쟁의 흐름을 바꾸는 중요한 포인트였다는 점, 또 한국군의 청룡부대도 다낭에 주둔했었고요. 때문에 그런 흔적을 조금이라도 느껴보고 싶다면 다낭 박물관 방문이 나쁘지 않을 거예요. 다낭의 역사에 관심이 없다면 참 박물관의 조각을 구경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낭이 있는 베트남 중부는 500년 전에는 인도계 참파 왕국의 북쪽 끝단이었습니다. 때문에 여러분은 인도 영향을 받은 독특한 유적을 다낭에서 방문할 수 있게 됐어요. 여기는 유네스코 문화유산에도 등록되어 있습니다.
비슷하게 인도 문화의 영향을 받은 유적들이 캄보디아나 태국에 여럿 있는데요. 그곳의 사원을 구경하고 난 다음이라면 재밌는 비교가 될 거예요. 아쉽게도 그냥 사원 몇 단지가 끝이고 그것도 많이 파괴되어서 호이안, 후에처럼 사람이 많은 건 아닌데요. 주변의 숙박시설이나 식당 같은 여행 인프라도 거의 없죠. 때문에 소중한 하루를 투자하기에는 호이안, 바나힐, 후에에 많이 밀린다마는 그래도 미선 유적 충분히 방문할 가치가 있습니다. 시내에서 40km 이상 이렇게 워낙 거리가 있는 관계로 일반 그랩으로는 가기가 힘들고 투어 상품을 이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풍경 감상 포인트 중 가장 대중적인 것, 바로 오행산입니다. 다낭 시내 남쪽 호이안 가는 길에 있는데요. 이름은 산이지만 한국의 등산 하이킹, 트레킹과는 좀 달라요. 우선 생긴 것부터가 그렇습니다. 그냥 평지에 느닷없이 솟아오른 몇 개의 커다란 대리석 덩어리, 이게 오행산이에요. 잘 녹는 석회암 베이스이기 때문에 동굴도 많고 또 식생도 열대라 여기 올라가서 보는 풍경은 정취가 색다릅니다. 경사가 아주 험하기에 엘리베이터로 올라가는 사람이 많지만 계단을 통해 올라갈 수도 있고요. 여기에 첫 구간에서 보이는 건 이런 절과 동굴입니다. 이쪽 이름도 영흥사, 린흥사, 선자반도의 관음상 절과 이름이 같아요. 오행사, 린흥산도 나름 멋있지만 포인트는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것. 이 너머 경사를 뚫고 가면 더 멋진 풍경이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커다란 동굴도 있고요. 이쪽 이름은 후옌콩. 가장 높은 포인트에서는 풍경도 더 멋있게 변하죠. 특히 오행산이 전반적으로 내려다 보이는 게 아주 멋져요. 물론 멋진 풍경에는 그만한 역경이 따릅니다. 높이 자체는 160m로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만 평지에서 솟아오른 이 바위산을 하나하나 걸어 올라간다면 땀 한 바가지 흘릴 각오를 하셔야 될 거예요. 선자반도를 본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저 꼭대기에 올라가서 다낭을 보면 참 멋있을 것 같은데. 네, 실제로 여러분들은 여기 올라갈 수 있죠. 이렇게 나 있는 길을 따라 올라가면 나오는 곳은 반코봉, 다낭 전망대라고도 하고요. 빌 게이츠가 왔다 가서 더 유명해졌어요. 꼭대기에 있는 장기 두는 신선이 아주 인상적이죠. view는 이렇습니다. 시원하죠? 여러분들이 머무는 다낭 시내뿐만 아니라 선짜반도의 다른 측면도 정말 멋있습니다. 올만한 가치가 있어요. 이렇게 멋진 반코봉의 단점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가장 저렴하고 싼 교통수단, 스쿠터로 갈 수가 없습니다. 중간 체크포인트에서 자동차나 매뉴얼 바이크만 통과시켜줘요. 거기서 따로 수동 오토바이를 빌려주지만 이거 자체가 일단 진입 장벽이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택시와 흥정해서 가곤 합니다. 아니면 하루 렌터카를 대절하거나.
두 번째는 다낭에서도 날씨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다는 점. 선짜반도 꼭대기까지 아주 맑아야 여기서 풍경을 제대로 볼 수 있죠? 근데 그게 쉽지 않아요. 해변은 햇빛이 쨍쨍하지만 위에는 구름이 낀 케이스도 많거든요. 때문에 미리 여기 가겠다고 계획을 짜기보다는 그날 아침 선짜반도 상태를 보고 유연하게 결정해야겠습니다. 영흥사, 방코봉에 이은 선짜반도 마지막 즐길거리입니다. 다른 곳처럼 구글맵에 딱 어디 포인트로 나오진 않고요. 영흥사 너머로 쭉 가면 나오는 해안가 도로예요. 인터컨티넨탈 리조트 입구 앞쪽이라 보면 됩니다. 여기서 보이는 선짜반도와 바다, 방코봉 꼭대기나 영흥사와는 또 다른 웅장한 풍경입니다. 또 원숭이들도 많고요. 이게 포인트. 그렇게 온순하진 않은데 엄청 나쁘진 않습니다. 얘네들 보는 맛이 또 일품이죠. 로컬 젊은 친구들에게 널리 알려진 데이트 포인트고 가는 길이 험하거나 하지도 않아서 쉽게 갈 수 있는 게 좋네요. 여느 베트남 도시에나 하나씩 있는 재래시장 콘텐츠입니다. 워낙 관광객이 많은 시장이기에 로컬이라 하긴 좀 그렇지만 어쨌거나 생긴 건 재래시장이니까 웬만한 기념품, 짝퉁은 다 팔고 그쪽으로 시도하고 싶다면 다낭에서는 한 시장을 들리면 되겠습니다. 또 위치가 되게 좋아요. 딱 시내 한복판에 있는 데다 주변으로 한국 가게 인프라도 많아서 찾아가는데 수고를 안 해도 되는 건 덤이죠. 핑크 성당도 걸어서 5분도 안 걸리고 또 짝퉁으로 유명하지만 딱 그것만 파는 건 아닙니다. 식료품도 팔고 야채도 팔고 그렇거든요. 때문에 쇼핑을 마친 뒤 어느 정도 시간이 있다면 시장의 다른 부분도 구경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롯데마트와 고마트, 보편적인 쇼핑을 담당합니다. 고마트는 예전 태국의 빅시마트가 이름을 바꾼 거고 롯데마트는 이름 그대로 롯데 계열 마트. 소모품 계열의 기념품을 구입하고 싶다면 가장 무난합니다. 짝퉁은 안 팔지만 치약이나 연고, 먹을 거는 재래시장에서 구입하기에는 무리가 있죠. 반대로 난 커피, 망고칩 이런 데 관심이 없다면 적당히 생략해도 되고요. 조리 가능한 레지던스 룸에 머문다면 식재료도 무난하게 살 수 있습니다. 깔끔하고 동선도 좋고 물건 종류도 많고 최고죠. 또 에어컨 빵빵 시원한 것도 하나의 장점이고요. 더운 대낮에 한 시장에 10분만 있어도 땀이 줄줄 흐르는데 롯데마트에서는 그럴 일이 없다는 거. 다낭 여행 중에 교외 투어를 제외하면 시내에는 낮에 할 만한 컨텐츠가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이때 두세 시간 마트 구경하면 또 일정이 뚝딱입니다.
다낭을 상징하는 미케비치, 해변답게 당연히 여기서도 놀 수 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길게 뻗은 이 아름다운 해변은 보기에는 멋지지만 막상 들어가 놀기에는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물이 맑은 것도 아니고 파도가 재밌는 것도 아니죠. 별 특징이 없다고 할까요? 그래서 먼 숙소에서 짐 바리바리 싸 들고 와서 놀기에는 애매하고요. 여러분들의 호텔 혹은 리조트가 미케비치와 딱 접해 있을 때, 이때 편하게 물장구나 몇 번 치고 가면 되겠습니다. 요컨대 수영복 차림으로 바로 해변에 접근할 수 있을 때. 참섬은 다낭 남동쪽 호이안 앞바다에 떠있는 섬인데요. 배를 타고 이 섬을 돌아다니는 컨텐츠예요. 호핑 투어로 검색하면 딱 여기가 나옵니다. 하지만 무난하고 보편적인 호핑 투어는 아니에요. 일반적인 동남아 해양 휴양지의 그것과는 좀 다릅니다. 먼저 여러 섬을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딱 참섬 하나만 방문하고 그 섬의 여러 포인트를 들리는 방식. 사람 많이 사는 곳에 내려서 사원 한두 개 구경하고요. 그 다음 상대적으로 깨끗한 해변에 가서 스노클링 하고 싶은 사람은 스노클링 하러 가고 아닌 사람은 해변에서 놀고 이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진짜 바다 수영에 스노클링만 제대로 즐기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는 좀 맞지 않을 거예요. 스노클링 포인트도 한 곳일 뿐더러 물고기도 잘 안 보입니다. 하지만 섬의 시골과 절 파트는 의외로 감성이 좋거든요. 좀 덥긴 하지만 확실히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참섬 투어, 스노클링 호핑이라기보다는 섬 구경에 수영은 보너스, 이 정도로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인 단점은 이 섬 선착장이 다낭 시내에서 아주 멀다는 것. 그래서 왔다 갔다 차 타는 시간이 조금 아까울 순 있겠네요. 가장 무난한 건 호텔과 리조트 측에서 열심히 돈과 시간을 들여 만든 수영장입니다. 물도 안 짜고 놀기 편하고 옆에 썬베드도 있고 안 놀 이유가 없죠. 각 리조트와 호텔은 컨셉마다 다른 수영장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쪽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중간에 숙소를 바꿔보는 것도 좋겠어요. 리조트마다 수영장이 다른 건 덤이고 미케비치 고층 호텔의 인피니티 풀은 리조트와는 완전 색다른 감성이니까 여러분들 숙박비의 일부는 이 수영장 유지비라는 거 잊지 마세요. 다낭 시내 중간을 흐르는 한강변에 나가면 저 남쪽에 보이는 관람차에 시선을 안 줄 수 없을 겁니다. 여기는 바나힐 운영사인 선월드에서 운영하는 테마파크인데요. 지금은 다운타운이란 이름이고 원래는 아시아파크. 테마나 시설은 좀 애매하긴 합니다. 놀이기구는 대단하지 않고 테마도 아시아 컨셉이긴 한데 네.
하지만 가격이 10,000원 정도로 비싸지 않다는 장점이 있어요. 일정 중에 호이안이나 후에 바나힐까지 염두에 둔다면 여기에 배정할 시간은 없을 텐데요. 그게 아니라 이번에 다낭 내부만 집중한다면 한 번쯤 둘러봐도 괜찮은 정도. 또 주변에 롯데마트, 헬리오 야시장이 있어서 루트 설정이 쉬운 건 조그만 덤이네요. 선짜 야시장은 낮에는 평범한 길거리지만 해가 떨어지면 활발하게 변하는 전형적인 스트리트 야시장입니다. 진짜 노점 카트들이 영업을 하는 만큼 분위기가 와일드해요. 해산물을 특히 많이 취급하고요. 한국말로 호객도 엄청 하죠. 그 외에 대단한 포인트는 없습니다만 이래저래 다낭 대표 야시장이니만큼 베트남 온 김에 야시장 한 번쯤 구경하고 싶다. 그렇다면 전 선짜 야시장을 추천합니다. 롯데마트 근처에 있는 헬리오 야시장. 여기는 딱 부지를 잡아 영업하는 스타일의 야시장입니다. 때문에 선짜 야시장만큼 에너지가 넘치지는 않아요. 음식이나 쇼핑 품목도 그렇게 다양하지 않고요. 하지만 상대적으로 깔끔하고 체계도 있으며 일정 부분을 공연장으로 쓰는 여유도 있습니다. 다운타운 구경하고 난 다음 밤에 나와 바로 연계하기 좋아요. 물론 롯데마트도요. 다낭 시내 미케비치, 앞서 설명드렸듯 일반적인 물놀이에 아주 매력적인 해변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거는 물놀이의 관점이고요. 도시에 접한 만큼 밤에 나가 놀기에는 꽤 매력적이죠. 우선 에스코어 같은 비치 바에서는 괜찮은 가격으로 칵테일과 안주를 시켜 먹을 수 있고요. 분위기도 꽤 세련되어서 실망할 일은 없을 거예요. 물론 비치바가 이거 하나가 아니라 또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 골라가면 되겠습니다. 다낭도 인구가 100만이 넘다 보니까 여기 말고도 로컬들 밤 늦게까지 노는 곳들이 꽤 많은데요. 전반적인 경험의 만족도, 편의성은 미케비치보다는 못해요. 저 멀리 리조트에 머문다면 그곳들은 다 자신들만의 바를 갖고 있기 때문에 딱히 여기 올 필요는 없지만 시내 호텔에서 머문다면 이쪽이 가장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베트남은 로부스타 커피 생산 대국입니다. 그리고 커피를 좋아하는 프랑스 영향을 받아 정말 지역 사람들의 삶 깊은 곳까지 커피 문화가 자리 잡고 있어요. 이런 길거리 카페는 다낭 어디서나 쉽게 찾아볼 수 있죠. 근데 솔직히 이런데 여행자 입장에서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요. 그래도 적당히 시원하고 깨끗한 그런 곳을 바랄 텐데 저는 무난하게 하이랜드 커피나 콩카페를 추천해요. 사실 이 브랜드들이 개성적이거나 다낭만의 독특한 컨텐츠는 아닙니다. 하이랜드는 베트남의 스타벅스니까 없는 도시가 없고 콩카페도 하노이든 호치민이든 쉽게 찾아볼 수 있죠. 하지만 다낭을 통해 베트남을 처음 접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즉 이런 커피도 다 처음이라는 거죠. 때문에 여기서 소개하고 싶었어요. 특히 다낭 시내 콩카페의 경우에는 한국 사람이 진짜 진짜 많은데요. 체감상 고객 90%가 넘게 한국 사람이고 직원들도 한국어 응대 잘할 정도.
하이랜드는 그래도 한국 사람이 더 적은 편이고요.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포피스 피자 역시 콩카페나 하이랜드처럼 다낭 특유의 뭔가는 아닙니다. 남부 대도시 호치민에서 일본인이 창업해 베트남 전역에 지점을 낸 현재 베트남에서 가장 잘 나가는 피자 브랜드인데요. 카페와 마찬가지로 다낭이 첫 베트남인 케이스가 많으니까 이 여행에서 현재 베트남에서 핫한 피자를 먹어보는 것 나쁘지 않을 거예요. 무엇보다 개성이 있습니다. 정석적인 피자랑은 달라요. 일반적인 이탈리아, 미국식 피자는 아무리 잘 만들어도 상위 호환이 많죠. 하지만 미소와 연어 사시미를 곁들인 피자 어디서 먹어보겠어요. 그렇다고 퀄리티가 나쁘지도 않고 깔끔하고 비싸지 않고 지점도 많은데 맛관리도 잘 되고 저는 베트남 태생 외식 브랜드의 기적이라 생각합니다. 다낭의 대표적인 로컬 먹거리는 미꽝인데요. 다낭의 요리라기보단 다낭을 둘러싼 꽝남성의 요리입니다. 하노이에 퍼가 있고 후에에 분보후에가 있다면 여기에는 미꽝이 있다고 할까요? 형식이 딱 정해진 퍼나 분보후에와 다르게 돼지고기, 새우, 닭고기, 심지어 장어까지 꽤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 맛이 복잡한 게 특징입니다. 구시가지의 로컬 식당에서는 꽤 흔하게 찾아볼 수 있죠. 이렇게 우리는 다낭 여행의 컨텐츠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들 이제 요약해볼까요?
어떤가요? 다낭에 갔다 오신 분들 어떤 게 제일 좋던가요? 그리고 이제 가시는 분들은 뭐가 제일 기대되시나요? 짧지 않은 비디오 끝까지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관음상이 멋진 선짜반도의 영흥사에서 트립콤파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